안녕하세요. 장사의 달인 티비입니다. 오늘은 이게 뭐 매장 온라인 홍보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실제로 매장을 오픈하고 나면은 여기저기 홍보업체에서 전화가 굉장히 많이 와요. 뭐 저희 뭐 매장에 뭐 사이트도 만들어주고 뭐, 뭐 키워드 광고도 해줘가지고 뭐 일 년에 뭐 얼마 뭐 백이십만 원, 뭐 이백만 원 받고 홍보를 해준다. 근데 뭐 이제 가게 주인 입장에서 아, 내가 직접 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 뭐, 뭐, 월 십만 원, 뭐 백이십만 원 정도면 아주 큰 돈은 아니다 보니까 이분들한테 좀 맡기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 그게 효과를 보는 경우는 좀 거의 없는 편입니다. 그래서 매장을 오픈할 때는 내 매장을 좀 온라인 홍보할 수 있는 거를 자체적으로도 좀 고민을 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게 매장 뭐 사장님들이 좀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거는 뭐 네이버라든가 다음 블로그를 좀 작성을 하는 겁니다. 본인 아이디로 블로그를 만들어 가지고 뭐, 뭐 어디 지역 맛집이라든가 어디 지역 메뉴라든가 어디 지역 뭐 데이트할 곳이라든가 직접 사장님께서 뭐 장사하시다 보면 하루 종일 바쁜 건 아니잖아요. 그 시간 틈틈이 하셔가지고 내가 좀 블로그를 만들어 가지고 이거를 좀 홍보를 하는 거죠. 대신 블로그 같은 경우는 블로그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블로그 이게 뭐 네이버 같은 경우도 뭐 처음 블로그를 만든 사람이 올린 것보다는 뭐 서로 이웃이 많다거나 댓글이 많다거나 이런 분들이 훨씬 앞으로 좀 뜨다 보니까 이 블로그는 좀 꾸준히 관리하는 게 좋고요. 대신 뭐 블로그에 뭐 내가 글자 하나 뭐 사진 하나 올리시는 것보다는 기본적으로는 뭐 사진은 한 열 장 이상, 글자는 뭐 한 백 자 이상을 좀 꾸준하게 올리시는 게 좋으시고요. 대신 요즘 블로그 내에서도 뭐 동영상을 올리는 게 좀 간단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자기 매장에 대한 블로그를 좀 관리를 하실 필요성이 있으십니다. 이렇게 사장님께서 직접 자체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좀 체험단이라는 게 있습니다. 기존 블로거들을 불러다가 내 매장에서 좀 뭐 식사를 제공하고 예를 들어 뭐 이분들이 자기 블로그에 올리는 형태고요. 체험단 같은 경우는 뭐 네이버에 검색하셔도 굉장히 많은 업체가 뜨는 편이고요. 그럼 요런 비용 같은 경우는 뭐 삼십 팀, 뭐 사십 팀 모집하는데 이 모집하는 데에다가 막 이삼십만 원 정도 비용을 제공을 하고 블로거들이 왔을 때 뭐 이만 원이다, 삼만 원이다를 제공해 줘 가지고 이분들이 본인 블로그에 올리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네이버 블로그 같은 경우 예전보다는 좀 효과가 떨어졌지만은 처음 가는 지역 같은 경우는 좀 일부러 뭐 블로그 검색해서 맛집을 찾아본 자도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한번 해보신다거나 아니면 체험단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효과가 좀 있는 편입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가 이게 카페 홍보입니다. 특히 뭐 지역 카페라든가 맘카페, 지역 카페에 가입을 하셔가지고 거기다 내 업체를 좀 홍보하는 방법이고요. 그래서 이게 블로그는 이게 실제로 이게 뭐 블로거들을 전문적으로 하는 블로거들이 좀 맨 위쪽으로 뜨다 보니까 이걸 좀 이렇게 뭐 좀 이렇게 신뢰도가 조금 떨어진 편인데, 오히려 카페 같은 경우는 신뢰도가 상대적으로 뭐 블로그보다는 좀 높은 편입니다. 대신에 카페 가입하자마자 내 가게 홍보만 하고 있으면은 좀 강퇴당하기가 쉽고요. 그렇기 때문에 카페 활동을 어느 정도 하면서 슬쩍 내 매장을 좀 홍보하는 것도 뭐 이게 지역 내에서는 고객을 창출하는 게 좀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같은 경우는 SNS입니다. 뭐 페이스북이라든가 인스타 같은 경우를 좀 활용하는 경우고요. 그래서 뭐 이게 사장님께서 페이스북을 직접 운영할 수도 있지만은 실제로 그게 쉽지는 않고요. 오히려 이런 SNS 같은 경우는 뭐 매장 오신 손님들을 대상으로 본인의 뭐 이렇게 SNS에 올렸을 때 뭐 지역 맛집이라든가 이렇게 좀 내 매장을 홍보를 올렸을 때 뭐 음료수를 하나 서비스를 한다거나 뭐 소주를 한 잔 서비스를 한다거나 좀 서비스를 준다고 하면은 뭐 이렇게 SNS를 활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크게 부담이 없다고 하면은 이런 걸 좀 올려주시고 서비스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이벤트 같은 경우는 내 매장에 큰 돈을 들이지 않고 홍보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한번 고려해 볼 만합니다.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뭐 유튜브라든가 네이버티비에 좀 이렇게 홍보를 하는 거죠. 이것도 뭐 직접 뭐, 뭐 이게 매장에 뭐 채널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좀 올릴 수도 있지만은 실제로 조금 뭐 쉽지는 않아요. 근데 뭐 요즘 유튜브를 보면은 가게 운영하시면서 본인 유튜브를 좀 꾸준히 올리셔가지고 뭐 고객을 창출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러면은 그 부분도 너무 이렇게 뭐 자막도 많이 넣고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간단하게 필요한 것만 올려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으시고요. 그리고 뭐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통한 홍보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진짜 유명한 블로거들, 진짜 유명한 유튜버들 같은 경우는 비용이 뭐 몇 천만 이상 넘어가기 때문에 일반 매장에서 할 수 없는 부분이 있고요. 하지만 이게 소규모 뭐 구독자라든가 이렇게 좀 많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분들이 뭐 이렇게 좀 오셔가지고 시식을 하고 좀 먹방을 찍는다거나 이런 부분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고요. 그분들 같은 경우에 약간의 비용을 주고 매장에서 그 부분을 좀 틀어놓는다거나 이런 것도 어느 정도 효과는 있는 편입니다. 다섯 번째 같은 경우는 배달 앱을 통한 뭐 광고입니다. 요즘 이렇게 외식업 같은 경우 대부분 다 배달을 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리뷰 이벤트라든가 벌점, 뭐 별점 관리라든가 찜 뭐 관리라든가, 그래서 이게 뭐 매장 뭐 이렇게 올려놨을 때 가만히 그냥 올려놨다 그래서 주문하신 분들이 어 너무 맛있다고 올려주신 경우는 많지 않으세요. 그래서 리뷰 이벤트를 좀 하셔가지고 리뷰, 리뷰를 뭐 주문하셨을 때는 뭐 이렇게 좀 서비스가 나간다거나 이런 부분을 좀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같은 경우는 뭐 네이버 플레이스라든가 뭐 지도 관리를 볼 수가 있고요. 뭐 네이버 플레이스 같은 경우는 이게 좀 광고입니다. 이게 돈을 네이버에 내야지 좀 맨 앞쪽으로 뜨는 편이고요. 지도 같은 경우는 무료로 등록이 가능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뭐 직접 등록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는 이게 블로거보다 오히려 플레이스가 앞쪽으로 뜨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근처 매장에 뭐 어디를 갈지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플레이스를 보고도 많이 매장을 찾는 편입니다. 일곱 번째 방법 같은 경우가 키워드 광고입니다. 키워드 광고 같은 경우는 네이버에, 네이버나 다음에 이렇게 직접적인 광고를 하는 경우고요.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지역 플러스 맛집 형태로 많이 들어갑니다. 뭐, 뭐 제가 있는 곳이 뭐 창동이니까 창동 고깃집이라든가 창동 맛집 이렇게 키워드를 넣어서 광고를 하는 겁니다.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클릭당 비용이 들어가는 편이고요. 그래서 작은 매장보다는 홀이 좀 큰 매장이라든가 좀 대형 매장이 좀 더 유리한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매장에 뭐 웹사이트를 직접 만드는 경우입니다. 물론 이게 웹사이트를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주고 만들 수 있겠지만은 일반 가게에서는 거의 불가능한 거고요. 특히 요즘은 많이 하시는 게 네이버 모두 같은 경우 많이 합니다. 네이버 모두 같은 경우는 뭐 만들기도 굉장히 간단하고 무료로 할 수 있다 보니까 직접 뭐 매장의 위치라든가 메뉴명이라든가 사진을 넣어가지고 좀 홍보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홈페이지가 뭐 이게 비싼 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뭐 소액으로 한 일, 이십만 원으로 이렇게 좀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게 있다 보니까 뭐 자체 뭐 매장을 운영 중이시라고 하면 네이버 모두라든가 작은 뭐 이렇게 좀 사이트 정도는 있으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고요. 실제 매장 운영하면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홍보하고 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실제로 매장 하다 보면 일도 많고 신경 써야 될 게 많이 있는데 요즘처럼 조금 어려운 시기에는 이 부분을 좀 너무 간과하지 마시고 한번 이게 본인이 하실 수 있는 거는 조금씩 한 번씩 해보는 것도 매장 매출에 좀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이상 장사의 달인에서 뭐 온라인 홍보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